안녕하세요. 상상TV의 상상 매니저입니다. 폰아레나 등 주요 외신은 21일 중국 인 매체 마이드라이버스를 인용해 애플이 내년 노치 디자인을 채택한 5세대 이동통신 아이폰 SE3를 출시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새로운 아이폰 SE는 기존 아이폰 XR과 유사한 디자인으로 제작되며 6.1인치 큰 화면에 상단이 움푹 파인 듯한 노치 디자인을 갖추고 유기발광 다이오드 대신 아이폰 XR과 동일한 Liquid Retina IPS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지문인식 터치 아이디는 측면 전원 버튼에 통합되어 신형 아이패드 미니 등 전원 버튼 터치 아이디와 유사한 방식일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내년 초 출시 아이폰 SE 3세대는 애플의 가장 저렴한 5G 아이폰이 될 전망입니다. 5G 칩셋과 아이폰 13에 탑재된 A15 바이오닉 프로세서를 장착, 전반적인 성능 개선이 기대되며 배터리와 후면 단일 카메라 시스템 등은 전작과 동일하게 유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외신을 중심으로 한 아이폰 SE 3세대 예상 가격은 64GB 기준 $399로 5G 지원이 추가된 만큼 전작보다 가격이 다소 오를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